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회사 브이로그를 소개해 볼게요. 저는 아침에 전철을 타고 나서 따릉이를 타고 회사까지 출근을 하는데요. 따릉이를 5분만 타고 나면은 저희 회사가 있는 건물에 도착을 합니다. 저희 회사는 을지로 3가에 있는 시그니처 타워에 있는데요. 패스트파이브 을지로점의 사무실이 입주해 있어요. 아직 입주한 지 한 달도 채 안 되기는 했는데 잘 적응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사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할 것은 바로 커피 마시기죠. 패스트파이브 라운지에는 이렇게 커피를 무료로 마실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가면 먼저 열 체크 한번 해주고 그러고 자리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가 바로 제 책상이에요. 제 자리 뒤로는 이렇게 창문이 있는데 view가 굉장히 좋아서 볼 때마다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가 바로 제 책상입니다. 제가 방탄소년단을 좋아해서 배경화면을 저렇게 꾸몄어요. 그리고 요건 제가 즐겨 쓰는 향수, 조말론이죠. 두 개 갖다 놓고 기분 전환할 때마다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 마우스 패드는 고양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얘는 반려식물인데요. 이사 오기 전부터 같이 키워서 여기까지 데리고 왔어요.
컨셉이 없나요?
그냥 여기 소개하면서 브이로그 찍는 거야.
말도 하나요?
말은 나중에 더빙으로 입히려고. 회사 라운지에는 굉장히 다양한 게 많이 있어요. 프리미엄 티도 있고, 그 다음에 위생 장갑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물티슈도 있고, 그리고 티슈나 알코올 세정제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9층인데요. 회의실과 함께 여기도 라운지가 아주 잘 돼 있답니다. 요런 콘프로스트 같은 시리얼도 먹을 수 있어요. 이쪽은 view가 굉장히 좋은데 여기는 청계천이 한눈에 보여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소예요.
날씨가 흐린 날도 좋은 날도 멋있는 장면들을 볼 수 있어서 매우 만족하면서 여기서 동료들하고 쉬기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쪽에 오시면 패스트파이브에서 하는 이벤트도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해봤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그리고 라운지에서는 이렇게 택배를 보낼 수 있게 CU 포스트도 있어서 당근마켓 애용자로서 이 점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전이 후딱 하고 어느새 점심시간. 오늘은 근처 라멘집을 한번 가봤습니다. 아주 맛있었어요. 그리고 잠시 청계천을 걸으면서 산책을 했답니다. 청계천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이제 여기서 산책하면서 점심시간을 즐길 것 같아요. 다시 이제 회사로 돌아가 볼게요.
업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달다구리와 함께하는 오후 업무 시간. 요거는 콤부차인데 제가 이것도 되게 즐겨 마십니다. 되게 맛있더라고요. 오늘 오후는 여기서 일을 할 거예요. 전망이 너무 좋아가지고 앉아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힐링이 됩니다. 이렇게 노트북 갖다 놓고 뚝딱뚝딱 일해요. 어느덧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는데요. 택배로 꽃을 받았어요. 사무실 이사했다고 하니까 회사로 선물이 되게 많이 들어오네요. 물론 다 제 선물은 아니지만 꽃병에 꽃도 꽂으니까 사무실 자리가 더욱 화사해졌습니다.
집에 돌아갈 때는 전철에서 이렇게 노을을 보면서 퇴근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새로 이사간 사무실에서도 잘 적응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의 짧은 브이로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